자, 이 그래프를 분석해 보면 이 3차 그래프는 세 종류 있다 했잖아. 이렇게 증가하다 감소하다 증가하는 거. 그리고 최고차항이 계수일 땐 계속 증가만 하는 거. 그리고 멈추지도 않고 증가만 하는 거. 지금은 열린 구간 1,4에서 감소할 때 그랬으니까 감소하는 게 없는 이 그래프는 되지 않는 거지. 그러니까 무조건 저 2차 그래프는, 아니 3차 그래프는 이렇게 생겼고, 그게 결국은 무엇을 뜻하느냐? 여기 극값, 여기 극값. 그리고 이것을 만족하는 미분 2차 그래프는 어떻게 생겨야 되냐면 이제 이렇게 생긴 상태야. 근데 1에서 4 사이에서 감소한다니까 결국은 1과 4가 여기, 여기 이렇게 있어야 되겠지. 물론 여기 아니고 조금 더 나가도 되지. 여기까지 나가도 되고 더 나가서 여기까지 나가도 우린 요렇게 볼 거니까, 요렇게 볼 거니까 감소한다고 얘기를 할 수 있겠지. 결국은 얘를 해석하면 미분한 그래프에 1을 대입한 게 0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고 4를 대입한 게 0보다 작거나 같다. 요렇게 대답하면 끝이야. 그치? 자, 그래서 얘를 미분하면 f'x는 3x제곱 플러스 2kx. 자, 여기다 1을 대입하면 f'1은 3 플러스 2k. 얘가 0보다 작거나 같아야 돼. 아래쪽에 있어야 된다는 얘기야. 그리고 여기다가 4 대입했을 때 f'4는 여기다 4 대입하면 48 플러스 8k도 역시 0보다 작거나 같아야 돼. 자, 그래서 얘를 풀면 k는 마이너스 2분의 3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고, 얘를 풀면 k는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6보다 작거나 같아야 돼. 이 둘을 동시에 만족해야 되는 거잖아. 그러니까 마이너스 2분의 3보다 작거나 같다와 마이너스 6보다 작거나 같다를 동시에 만족하는 것은 6이니까 결국 k는 마이너스 6보다는 작거나 같다. 그러니까 제일 큰 값은 마이너스 6 요렇게 되겠지. 됐지?